오늘은 요거 화요일, 화요일부터 하고 있었나? 요거 달걀, 굴러다니는 달걀들 부활절 이벤트 달걀 축제를 하러 가봅시다. 달걀 찾기 대축제. 장식용 달걀이 끼는 멋진 만남. 레벨이 십오 이상일 때 그리다니아 구시가지 야외 음악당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 도중에 미니게임인 알 사냥꾼 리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미니게임에 대해 잘 모르신다면 아래를 확인해주세요. 과중력 디버프, 실명 디버프. 약간 그건가? 약간 슈퍼마리오처럼 점프하는 건가? 알사냥 현수막, 마법의 프리즘 알사냥, 꼬마친구 어리광대 알, 스프리건 초콜릿 기념 음식도 살 수 있고. 오케이. 그러면은 그리다니아, 그리다니아를 가야겠구만. 어리광대 알, 꼬마친구, 알 사냥 축제의 장식용 알이다. 옛 현자의 모습을 본뜬 마법 인형이 들어있다. 알랄라 알랄라 알랄라라차. 앗, 모험가님 오랜만이에요. 사실 지금 알 사냥에 협력해주실 분을 찾고 있거든요. 아시다피, 아시다시피 알 사냥은 진리가 꿈에서 본 광경대로 장식용 달걀을 만들면서 즐겁게 보내는 축제예요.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는 진리가 아무 꿈도 꾸지 않았대요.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하죠? 근데 정작 진리는 태연해하면서 장식용 달걀을 마을 곳곳에 숨겨놓고 사람들한테 찾게 하자고 적극적으로 제안해주더라고요. 그것도 나름대로 재밌는 축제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세상에나 세상에나 열심히 만든 장식용 달걀을 누가 모조리 훔쳐가 버렸어요. 모험가님, 제발 저희를 한 번만 도와주신다 생각하고 사라진 장식용 달걀 찾기를 도와주세요.
나한테 맡겨. 해줘야지 뭐. <laughs> 나한테 맡기시라. 감사합니다. 아참, 사실은 한 명 더 사라진 장식용 달걀을 찾기 위해 도와주신다는 분이 계세요. 비옥토 농장 부근의 협력자인 알껍질 모자를 쓴 사냥꾼님이 계실 테니 두 분이서 힘을 합쳐서 잘 찾아주세요. <laughs> 이번에는 빛의 전사를 홀로 뺑이를 치지 않는구만. 알껍질 모자를 쓴 사냥꾼. 어, 너도 노노타한테서 의뢰를 받았구나. 그럼 잘 부탁해. 어, 어, 류와이잖아. 설마 날 잊어버리진 않았겠지? 궁술사 길드의 선배 레이 알리아포야. 아, 아니 지금 기억 못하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몰라. 의뢰를 받긴 했는데 아무리 축제라도 그렇지 이렇게 창피한 모자를 쓰라고 하다니 말이야. 잘 들어. 그 숲부족 녀석한테 이러고 있는 걸 들키면 깔깔거리면서 비웃을 게 뻔하니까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길드에서 만나더라도 절대로 말 안 할 거야. 뭐 인사는 이 정도로 하고 수색을 시작해볼까? 장식용 달걀은 이 부근에 있는 오두막에 보관돼 있었대. 그러니까 길을 따라가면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어쨌든 조금이라도 이상한 것을 발견하면 나한테 보여줘. 관련이 있나 없나 판단할게. 그럼 행동 개시. 부서진 상자. 부서진 상자에 검은 털뭉치가 들러붙어 있다. 뻣뻣하고 상당히 거친 털이다. 달걀 도둑과 관련이 있을까? 떨어져 나온 돌조각. 반짝반짝 빛나는 돌조각을 발견했다. 달걀 도둑과 관련이 있을까? 마구 짓밟힌 땅. 누군가 이곳을 지나간 모양이다. 하지만 그 정체를 알 수는 없다. 이러고, 아, 여기 코앞에 와 있구나. <laughs> 여기 있었네? 류아이, 단서는 나한테도 보여줘.
우선 이 돌 조각인데 그냥 돌이 아니라 미스릴 광석의 파편 같아. 검은 장만 숲에선 절로 얻을 수 없는 거라서 마음에 걸리는걸. 그리고 이 검고 뻣뻣한 털 말인데 달걀을 보관하던 상자에 붙어 있었다면 범인 것일 수도 있어. 잘 찾았네. 내가 발견한 단서도 말해줄게. 땅바닥에 여러 개 발자국을 확인했어. 아, 그 정도는 나도 봤단 표정이네. 하지만 보통 사람 눈에는 그냥 마구 짓밟힌 땅으로 보여도 의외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꽤 많아. 발견한 발자국은 모두 세 종류. 크기와 보폭으로 봤을 때 하나는 미코테족 여성이야. 발걸음에 망설임이 없어서 아마도 달걀을 가지고 온 진리겠지. 또 하나는 약간 작은 라라펠족의 발자국이었어. 놀랐는지 주변을 서성이면서 움직인 걸 봐서 달걀이 사라진 것을 발견한 노노타일 거야. 문제는 그보다 더 작은 발자국이야. 얼핏 보면 짐승 발자국 같은데 두 발로 걷고 있어. 이 정도면 이제 너도 범인이 누군지 짐작이 가지 않아? 범인은 스프리건이다! 스프리건의 짓이 분명하다. 흔적의 특징을 잘 파악했구나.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이유까진 모르겠지만 모든 흔적이 그걸 말해주고 있거든. 이 근방에 있는 스프리건의 소굴은 중부 삼림 쪽이야. 발자국을 보니까 노란 뱀 관문 쪽으로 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럼 추적해보자. 누워있는데? <laughs> 대자로, 대자로 입 벌리고 누워있는데? 기절한 건가? 뭐지? 류와이 왔구나. 보다시피 달걀은 든 스프리건이 있길래 내가 활을 쏴서 잡았어. 아, <laughs> 그, 그냥 누워있는 게 아니고 활로 잡은 거였어? 물론 살아있어. 훔친 장식용 달걀이 어디 있는지 물어봐야 하니까. 자, 이제 사건은 일단락 된 거 맞지? 그 아이는 범인이 아니야. 리기, 미안해. 금방 치료해줄게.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난 달걀 도둑을 쫓고 있었어. 환술사 아가씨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설명해 주겠어? 보아하니 당신들도 사라진 장식용 달걀을 찾고 있었나 보군요. 우리는 실은 장난을 좋아하는 나쁜 스프리건이 장식용 달걀을 훔치는 걸 봤어요. 뭐라고? 목격자는 없다고 들었는데 게다가 그 스프리건은 대체 뭐하는 녀석이야? 이 아이는 릭이라고 해요. 달걀 도둑들을 쫓아가 그들 소굴에서 달걀을 하나 찾아다 준 착한 스프리건이에요. 릭이 착하도 달걀 하나 가져와도. 그런데 소굴로 가는 길은 너무 좁아서 도저히 사람은 지나갈 수 없을 거라는군요. 게다가 마물도 많아서 굉장히 무서웠던 모양이에요. 그 녀석들 소굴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이 꼬마뿐이라면 우린 여기서 응원이나 하고 있으란 거야. 뭐야, 지금 농담하는 거야? 바로 그거예요. 링크펄이 있으니 마물 대처법을 알려주면서 달걀을 많이 갖고 나올 수 있도록 응원해주면 돼요. 리기 잘할 수 있어. 응원해줘 해줘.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정말 이 꼬마한테만 맡겨놔도 괜찮아? 어... 어... 스프리건이 들어간다면 라라벨도 들어갈 텐데 믿을 수 없다. 그렇지 않아요. 리기는 반드시 잘 해내리라 믿어요. 일단 시보, 시도해보기로 해요. 리기 잘할 수 있어. 달걀 많이 가져올 수 있어. 음... 리기도 마음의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전 아직 마물 대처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당신이 대표로 링크펄을 통해 응원해주세요. 끄덕끄덕. 알 사냥꾼 리기 공략을 시작합니다. 아, 뭐야, 진짜? <laughs> 진짜 이렇게 게임하는 거야? 자, 창 크기 조절 이백 퍼센트. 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빰. 시작 버튼을 누르십시오. 달걀 그림에 따라서도 점수가 다른 건가?
아, 이렇게? <laughs> 뭐야, 뭐야. 아! 뭐야. 뭔데? 이거 키보드가 더 편하다. 키보드가 더 편하구만. 아! 아! 못해, 못해. 아! 다 맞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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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는 영식에서 나오는 파동포잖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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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그냥 마우스를 완전 잘 따라다니네? 이거 마우스가 가는 대로 얘가 오잖아. 완료! 컴플리트! 무사히 장식용 달걀을 많이 가지고 왔군요. 리기도 모험가님도 정말로 고마워요. 잘했어, 꼬마. 아깐 범인 취급해서 미안했어. 다시 봐야겠는걸. 이기기 리기 기쁘다. 고마워, 고마워. 그리다니아, 밖은 위험해. 그럼 되찾은 장식용 달걀은 당신한테 맡길게요. 이걸 야외음악당에 있는 노노타에게 갖다주면 굉장히 기뻐할 거예요. 어? 우리가 언제 노노타 이야기를 했지? 수상하네. 아, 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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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타와 저는 아는 사이랍니다. 예전에 알 사냥을 도와준 적이 있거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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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아직 되찾지 못한 장식용 달걀이 있는지 없는지 저와 리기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스프리건도 그렇지만 저 환술사도 이상한 녀석이네. 뭐 어쨌든 장식용 달걀은 찾았으니까 노노타한테 돌아가서 전달하자. 안, 모험가님, 사냥꾼님한테서 장식용 달걀 찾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서 보여주세요. 네, 맞아요. 이게 저랑 친구들이 만든 장식용 달걀이 확실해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아, 칠리, 장식용 달걀을 찾았어. 어? 다행이다. 그런데 장식용 달걀은 어디에 있었던 걸까? 아, 그랬군요. 그럼 범인은 장난을 좋아하는 나쁜 스프리건이란 이야기네요. 아니, 범인은 라라펠족이다. 아니, 범인은 미코테족이다. 맞아, 범인은 스프리건이야. 어... 아니, 범인은 복실복실한 꼬리가 달린 미코테족이다. 너도 눈치를 채고 있었다니 대단한걸? 즉, 스프리건은 사건의 실행자일 뿐이란 뜻이야. 흑막은 따로 있거든. 거기 바로 당신. 안 그래, 질리아포? 넌 축제의 주최자이면서 이 사건을 모두 꾸몄어. 그리고 스프리건을 치료하러 나타난 환술사도 바로 너였고, 안 그래? 그걸 다 알아차리시다니 대단하시네요. 뭐야, 나는 분위기가 코난처럼 흘러갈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laughs> 범인은 바로 주최자였다. 맞아요. 다 제가 계획한 거예요. 하지만 결코 당신들을 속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번에도 신비한 꿈을 꿨었어요. 어떤 꿈이었냐면 스스로 장식용 달걀을 숨기면 기쁘고 놀라운 만남이 있을 것이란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번 사건은 그 꿈인지 뭔지를 재현하기 위해 꾸민 일이란 거네. 그래서 리기를 그렇게 걱정했구나. 말을 안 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덕분에 류아이도 리기랑 만나서 달걀 찾기를 즐길 수 있었잖아요. 그, 그, 글쎄. 만남이라고 하니 하나 더 생각이 나는데 되찾아준 장식용 달걀에는 마법 인형이 들어있어요. 선물로 드릴 테니까 꼭 데리고 다녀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의 만남이 있답니다. 제가 레이 알리아포님을 만난 것 말이에요. 어? 어, 아, 어. 얘도 알리아포고 얘도 알리아포네? 최근 저희 집 헛간에서 오래된 일기를 발견했답니다. 뛰어난 치유사였던 우리 엄마 밀리의 일기장이었어요. 그 일기를 읽다 보니까 숲속에서 사냥꾼으로 사셨던 엄마 여동생, 그러니까 제 이모에 대한 내용이 있더군요. 이런, 그건 설마? 제 이모는 딸을 하나 낳으셨대요. 그 아이 이름이 레이래요. 입은 거칠지만 사냥을 잘하는 아이. 이럴 수가. 여기서 존재조차 모르고 살았던 사촌을 만나다니. 이건 진짜로 기쁘고 놀라운 만남이라고밖에 할 수 없네. 류와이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설마 이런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요. 가족이었다. 괜찮다면 또 장식용 달걀을 숨기는 걸 도와주세요. 분명히 이번처럼 멋진 만남이 또 생길 테니까요. 또 도와달라고? 아유, 뭐 숨기는 거는 완전 식은 죽 먹기지. 근데 알리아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알사냥 기념으로 미니게임 알사냥꾼 리기가 개방되었습니다. 각 나라 여관 객실에 있는 장난감 상자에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가 한 개 더 생겼다. 알리아포 성씨 쓰는 달코테들 여기저기 있죠. 그 미코테족 애들이 약간 우리나라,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김해 김씨, 경주 뭐 몇, 무슨 씨 이런 식으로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라서 다 한 뿌리라고 봐야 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자, 류아이님 오셨군요. 전에도 말했다시피 멋진 만남이 이루어지도록 장식용 달걀을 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한테는 바구니에 들어있는 장식용 달걀 속에 특별한 선물이 들어있다고 말했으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장식용 달걀을 찾기 시작할 거예요. 숨길 장소는 미리 표시해놨어요. 조금 떨어진 곳에서 멋진 만남을 시켜보세요. 자네 어디 코테인가? 저는 그리다니아 알리아포 코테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대놓고, 대놓고 그냥 달걀을 올려두는 거 아닌가? <laughs> 그냥 달걀을 대놓고 나 여기 있다 이러고 땅바닥에 너무 대놓고 두는 거 아닌가 이거? 어찌됐든 누군가 길을 지나가는 사람이 바구니를 발견할 때까지 나무 뒤에서 지켜보도록 한다. 오! 좋아! 드디어 찾았어! 쉽게 찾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려웠군. 아니, 실베르잖아. 여기서 뭐해? 레이구나. 그냥 지나가던 길이었다. 그리고 내가 뭘 하든 너와는 상관이 없지 않냐? 흠, 그렇구나. 넌 알사냥 따위 유치하다고 했었지? 그럼 그 장식용 달걀은 내가 가져갈게. 뭐라고? 먼저 발견한 것은 나다. 어? 그냥 지나가던 길이라면서. 항상 이마를 찡그리는 네가 알사냥을 진심으로 즐기고 있다고 순순히 인정한다면 이 장식용 달걀을 양보해줄 수도 있어. 절레 절레. 장식용 달걀 따위를 누가 갖고 싶다고 해다. 네 녀석이나 축제에 정신 팔고 있으라고. 나는 단련을 하러 궁술사 길드로 돌아갈 거다. 어라, 저 녀석 저 버릇은 여전하네. 거짓말할 때는 꼭 손을 입에 갖다 대더라. 여튼 알기 쉬운 녀석이라니까. 뭐 나야 충분히 놀려줘서 즐겼으니까 이 장식용 달걀은 길드에 있는 저 녀석 도구함에다가 몰래 넣어둬야겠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뭐지? 이러고 끝인가? 또 돌아가서 말해야 되네. 류아이님 멋진 만남이 있었나요? 또 알리아포랑 미코테를 팠는데. 우와, 그런 만남이 있었군요. 역시 당신한테 도움을 청하길 잘했어요. 뭐, 뭐야? 할 때마다 오는 애들이 달라요. 아, 그래요? 이거 그러면은 경우의 수를 다 보려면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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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네?